자, 오늘은 볼보 S60 아주 가장 핫한 볼보 차량이죠. 요즘에 티비를 봐도 드라마를 봐도 영화를 봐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차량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즘 오늘은 볼보 S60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부터 열어볼게요. 자, 완전 새 차죠. 뭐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. 자, 자, 이상이 없고요. 어, 이거는 나온 지 며칠 되지가 않아서, 예. 자, 볼까요? 어, 보이시죠? 이천이십 년 깨끗합니다. 뒷문 살펴볼게요. 자, 자, 이상이 없습니다. 깨끗하죠? 자, 이상이 없네요. 뜯어봐야 되는데 뜯어보기가 미안하네요. 어, 그냥 원터치식으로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네요. 아, 깨끗하고요. 깨끗하고요. 자, 스팟 다 살아있고요. 자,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요. 그래도 한 번만 열어볼까요? 아휴, 열리지도 않네요. 자, 다 살아있습니다. 음, 다 살아있고요. 자, 깨끗합니다. 자, 후방 카메라 다 달려있고요. 볼까요? 음, 뒷문. 자, 뒷문 깨끗합니다. 음, 음, 자국 있네요. 음, 깨끗하고요. 아, 맨질맨질합니다. 깨끗합니다. 자, 깨끗하고요. 뒷문도 볼까요? 네, 깨끗합니다. 아, 깨끗하고요. 이상 없습니다. 으쌰. 오, 좋네요. 자, 일단 볼까요? 음.
본넷은 도색을 했네요. 이쪽 부분은 도색을 했네요. 자, 음, 도색을 한 자국이 있어요. 본넷은 좀 도색을 했고, 음, 자, 음, 잘 수리가 아주 깔끔하게 됐네요. 자, 이 휀다 부분 도색을 했고요. 자, 본넷하고 휀다를 도색을 했으니까 한번 꼼꼼히 내부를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이 휠하우스가 되게 중요한데 휠하우스 부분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안쪽을 좀 볼게요. 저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. 다음 보죠. 이상 없습니다. 이쪽도 휠하우스 부분이 이상이 없습니다. 자, 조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보니까 음, 또 안쪽에 멤버나 이런 부분들은 되게 깔끔합니다. 음, 보이시죠? 음, 수리가 되게 깔끔하게 돼서 음, 음. 자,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. 음, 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. 자, 이 차는 음, 보시면 이 표가 붙어 있어요. 표가 붙어 있어서 이걸 교환을 한 건 아니고, 이 보니까 여기 일부 이쪽 부분, 이쪽 부분 도색만 했어요. 도색. 그래서 큰 사고가 났던 차는 아니고, 큰 사고가 났으면 아예 교환을 해야 되는데 도색만 한 상태고, 그리고 이쪽을 도색을 했어요. 도색을 했는데 도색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했어요. 그리고 그 안쪽을 보면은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되게 하얗게 잘 <clears throat> 너무 깨끗하게 돼 있죠? 이쪽 안쪽의 부분은 어, 인사이드 패널이라는 게 있는데 그 부분만 도색을 했네요. 그러니까 도색을 했다는 의미는 뭐 망가져 가지고 저기 한 건 아니고 일부 데미지 먹은 부분을 잘 수리를 하고 다시 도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크게 멤버나 이런 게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단순히 이쪽 한쪽 인사이드 패널 쪽하고 앞쪽에 조수석 앞쪽에 펜더하고 음, 후드 부분 도색만 칠을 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상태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. 예, 크게 문제가 생길 염려도 별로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앞쪽 부분은 그 체결식이라서 이런 것들은 원래 망가져도 교체하는 소모품 품목입니다. 그래서 어떤 차든 뭐 상관이 없는 상황이고요. 자, 이제 한번 이 차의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시트 색깔이, 어, 이쁘네요. 그리고 아, 자, 지금, 어, 본넷이 열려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. 이 차는, 볼보는 요즘, 어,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 이 디지털 트랜스미션을 가장 잘 접목한 회사라고 지금 정평이 나 있습니다. 그 덕분에 이 모든, 지금 보시면은, 어, 다른 벤츠나 비엠더블유나 이런 데 보면은 여기 뭐 복잡한 조작 기기들이 되게 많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터치스크린 형태로 해가지고 처리를 하도록 다 되어 있습니다. 엄청 차 좋은 차죠. 자, 앞에도 보시고요. 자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, 선루프도 있습니다. 아마 이 모델 자체가 뭐, 어, 자, 보시면은, 아, 아, 저쪽에도 불이 들어오네요. 아, 좋습니다. 어, 아직 새차 냄새가 아직 가시지가 않았네요. 자, 휠 쪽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휠 쪽도, 휠 이쁘죠? 음, 휠 이쁩니다. 자, 타이어는 컨티넨탈, 컨티넨탈 타이어. 어, 측면도 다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아까 보여드렸고요. 뒷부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멋있습니다. 자, 옆면 보여드릴게요. 오늘 이 차를 잠깐 그 끌고 나온 이유가 타이어를 한 교환을 하도록 하느라고 지금 끌고 나왔고요. 타이어가 측면 부분에 약간의 상처가 좀 있어서 그냥 타도 상관이 없지만, 음, 교환을 했습니다. 자, 자, 기가 막히죠. 예.